얼마 전에 친구놈이랑 야구 보러 갔었거든. 응원하면서 열심히 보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공을 딱 쳤어. 근데 그게 내 쪽으로 날아오니까 심장이 쿵쾅거리면서 기대하게 되더라. 글러브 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내 바로 옆 사람한테 공이 가버렸어. 그래서 아, 아니구나 하고 포기했는데 그 사람이 공을 놓친 거야. 공이 대구르르 굴러오더니 내 앞에 딱 바로 주웠는데 공 놓친 그 사람이 엄청 아쉬워하는 표정으로 날 쳐다보더라고. 근데 진짜 예뻤어. 사실 나도 가지고 싶었던 공이었는데 순간 고민하다가 그냥 양보했지. 그때 공 주면서 번호라도 물어볼걸. 그게 계속 아쉬워서 경기 내내 그 사람한테 번호 물어볼 타이밍만 노리고 있었는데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집에 돌아왔어. 근데 이상하게 자꾸 그 얼굴이 떠오르더라. 계속 생각나고 멍하니 있을 때마다 스쳐 지나가고. 그래서 어떻게든 다시 연락할 방법 없을까 고민하다가 결국 스케치북에다가 이렇게 적어서 경기장에 들고 갔어. 파울공 받으신 여성분 연락 기다립니다. 밑에는 내 인스타 아이디도 적고 혹시 전광판에라도 잡히면 보겠지 싶었거든. 그렇게 몇 번을 들고 다녔더니 진짜 전광판에 내 얼굴이 딱 뜨고 캐스터가 갑자기
아, 이거 거의 야구장판 썸녀 찾기 프로젝트 아닌가요?
라고 말하는 거야. 크크크크. 그 이후로 주변에서 장난치는 사람들도 생기고 좀 민망하긴 했는데 그냥 어떻게든 다시 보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계속 들고 있었지. 그러던 어느 날 경기 보고 있는데 진짜로 DM이 하나 오는 거야.
안녕하세요. 그때 파울공 양보받았던 사람이에요. 저번에 같이 갔던 친구가 알려줘서 연락드렸어요.
심장 진짜 쿵쾅거리고 손 떨리더라. 그래서 바로 답장했지.
그때 마음에 들어서 번호 물어보고 싶었는데 용기 못 냈어요.
그랬더니 한참 익십하더니 이렇게 오더라.
아, 공 때문에 그러신 게 아니셨구나. 근데 저 남친 있어요.
와, 그거 읽는 순간 진짜 머리 하얘지더라. 괜히 혼자 설레고 좋아했던 내가 너무 바보 같았어. 기운 다 빠지고 멍하니 앉아있었지. 근데 그걸 본 친구놈이 낄낄대면서 내 스케치북 가져가더니 글씨를 이렇게 바꿔서 들고 있더라.
방금 차였습니다. 위로해주세요.
그걸 경기 끝날 때까지 들고 있으면서 낄낄대는데 말리기도 귀찮아서 그냥 뒀어. 아, 왜 나만 애인이 안 생기는 건지 모르겠다 진짜.